안녕하세요.
네.
아, 그래요? 녹화 영상 들어가니까. 네. 기업은 어느 나라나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하나의 제도로서 장려받고 보호받고, 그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기업 활동을 장려하고 또 기업에 관련된 여러 가지 제도적 장치가 있죠. 그럼 왜 모든 나라들이 기업을 그렇게 장려하고 보호하고 제도화했느냐? 기업의 사회적 역할이 있죠. 그 기업의 사회적 법적 역할은 첫째, 먼저 우리 생활에 필요한 물건과 서비스를 만드는 주체죠. 그거는 시민단체나 정부가 할 수가 없는 일이죠. 그러니까 생산과 공급의 주체죠. 그러니까 생산과 공급을 하다 보니까 필요한 게 뭐겠어요? 사람이죠. 그래서 고용과 소득 창출의 또 주역이죠. 그리고 그 나라의 소득의 대부분을 기업이 내기 때문에 세금을 제일 많이 내는 주체가 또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기업은 세금을 통해서 국가의 운영에 기여하죠. 그래서 이 세 가지가 기업이 중요한 이유예요. 그러니까 기업이 잘 돼야 고용과 소득도 창출되고, 그리고 세금도 많이 내고, 그리고 우리 주변에 필요한, 우리 생활에 필요한 모든 물건이요. 휴대폰부터 자동차, 옷, 음식, 모든 것이 다 기업이 제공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기업의 역할이고요. 또한 사회적 책임이에요. 우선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대기업들이 협력업체와 생태계를 이루고 공존하는 것은 지극히 모두에게 이득이 되는 것이죠. 후려쳐서 한쪽을 고사시킨다고 해서 삼성전자나 현대중공업이 무슨 이득을 보게 될지 분명치 않죠. 다만 서로 계약관계고 경제활동을 하고 서로 이익을 추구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서로 창출하는 이익을 누가 더 많이 가져가느냐의 문제는 있죠.
그거는 형제 간에도 친구 간에도 마찬가지예요. 같이 저녁을 먹어도 누가 밥값을 내느냐의 문제하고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협상력이고 서로 도와주고 싶지만 나는 한 푼이라도 덜 내고 싶고 그런 것은 대기업이나 중소기업이나 마찬가지죠. 내가 막 얘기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결코 일방이 상대방을 착취하는 이러한 관계는 아니라는 것이죠. 다만 이익을 나눠 갖는 분배의 문제라는 것이죠. 우리가 경제활동을 하는 거, 경제활동이라는 게 쉽게 말하면 먹고 사는 거 아니에요. 먹고 사는 거의 궁극적인 목적이 뭐겠어요? 삶의 질을 높이고 소비 수준을 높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삶의 질은 결국 얼마나 좋은 물건을 싸게 사느냐에 있고, 그래서 경제학은 항상 어떤 복잡한 이론이든지 궁극적으로는 소비자 잉여, 소비자에게 얼마나 혜택이 돌아가느냐, 이것이 판단의 기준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대기업과 중소기업 또는 이런 문제는 그 다음에 사회적 이슈죠. 그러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는 질 좋고 값싼 물건이 소비자들에게 많이 공급돼야 한다는 이 원칙은 훼손하지 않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소비자의 만족도가 낮은 질 나쁜 물건을 비싸게 파는데 이것이 특정 계층에 속했고 특정 지역의 물건이라는 이유로 일부러 사줘야 한다면 첫째, 소비자는 손해죠. 그런데 그것이 과연 그 사람들을 도와주는 거냐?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계속 질 나쁜 물건을 비싸게 만들어도 먹고 살 수 있다는 소위 말하는 도덕적 해이에 빠지죠. 이거는 대기업이나 중소기업이나 치킨집이나 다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가 자동차 산업을 보호를 너무 오래 한 나머지 우리나라의 자동차가 해외에서 질 나쁜 저가 상품으로 취급받았었잖아요. 그런데 왜 우리나라의 자동차 산업이 지금 세계를 제패하게 됐어요? 보호 때문이 아닌 건 분명하죠. 그거는 전자산업도 마찬가지고요. 조선산업도 마찬가지고 통큰 치킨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생산자 중심의 사고를 이제 우리는 바꿔야 돼요. 생산자, 내가 원치 않는 물건을 파는 생산자로부터 나는 당신 물건을 사지 않을 권리가 있다는 것은 소비자의 기본권이에요. 그래서 당신에게 좋은 물건을 싸게 팔겠다는 생산자가 있는데 제3자가, 국가가 여론과 압력의 이름으로 당신 거 팔지 말아라 그러면 과연 누가 이득을 보는 것이고 누가 손해를 보는 것인지 생각을 해야 돼요.
말씀드렸지만 순환 출자를 하게 된 배경, 이제는 뭐 우리 다 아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외환위기 이전에 대한민국의 소위 정부와 은행과 대기업 간의 삼각관계를 놓고 볼 때 대기업 입장에서 볼 때는 살아남기 위한 가장 좋은 전략, 서로 몸을 묶어가지고 얘를 죽이면 나도 죽는다는 일종의 위협이죠. 그러니까 일종의 조폭이었던 거예요. 지금 기준으로 보면 얘를 죽이면 나도 죽으니까 네가 나를 못 죽인다, 이제 이거죠. 일종의 삼국지의 연환계라고 그랬잖아요. 자, 그래서 그게 외환위기를 거치면서 아, 이게 효과적인 서바이벌 테크닉이 아니라는 것을 대기업들이 깨달았고, 또 그리고 외환위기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정부에서 순환 출자는 제약을 가하고 상호 빚보증은 아예 원천적으로 금지를 시켜버렸어요. 자산이 2조나 3조 이상 되는 기업들은 아예 빚보증을 못 쓰게 해버렸어요. 그리고 계열 기업 간에 서로 빚보증을 하고 순환 출자하는 거를 가급적 지주회사 체제로 순환이 아니라 하향식으로 아버지 회사, 아들 회사, 손자 회사로 가져가게 이렇게 하면 지금 지적하신 대로 그 거대한 위험을 가진 폭탄의 가능성을 많이 줄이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고요. 정부가 할 수 있는 일은 바로 이렇게 폭탄성, 재무구조가 취약한 기업이 예상대로 부실화됐을 때 이것이 다른 쪽으로 확산이 돼서 나라 경제 전체를 도탄에 빠뜨리는 걸 막아야 되겠죠. 소위 firewall을 쌓아야 되겠죠. 그거는 어떻게 하느냐? 그건 은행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행은 자기 돈 빌려주고 자기 돈 뜯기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은행은 지속적으로 자기 이익을 위해서 빌려간 회사들이 재무구조를 건전하게 유지하는지 부실 가능성은 없는지를 감시한다고요. 그래서 부실의 우려가 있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은행들이 대개 정상적인 상황 하에서 대출을 회수하죠. 그게 바로 우리 경제학자들이 얘기하는 시장 기능이고 시장의 자기 정화 기능이에요. 그러니까 국가가 나설 일이 아니고 은행이라는 영리법인이 자기의 대출금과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돈 빌려준 기업을 감시하게 하는 시스템. 이게 바로 선진국형 기업 감시 제도고 은행 감독기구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그렇게 가고 있어요. 그래서 자정기능 하는 이것이 바로 거대한 위험을 가진 폭탄을 미연에 막는 아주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게 뭐냐 이거죠.
그게 바로 이제 성공의 비결인데 그게 바로 차별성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러분 이름 다 아버지 어머님이 다 좋은 이름 지어줬잖아요. 그 이름이 바로 뭐예요? 그게 여러분의 브랜드예요. 근데 같은 브랜드라도 명품이 있고 싸구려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스스로 시장에 여러분을 이제 세일즈 해야 되잖아요. 그게 입사가 됐든 뭐 기업 일을 했든 뭐 무슨 뭐 인터넷 뭘 하든. 그러니까 내 자신의 이름을 걸고 뭘 할 때 내가 명품 취급을 받아야 되죠. 스펙 쌓는 거, 그것도 그 과정이에요. 그러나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스펙을 쌓고도 진짜 여러분이 해야 되는 것은 남과 다른 그 무엇을 갖춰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남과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똑같게 생각하면 여러분을 만나는 사람은 여러분을 one of them으로 본다고요. 그게 아니라 뭔가 다른 one of a kind로. 아, 이 사람은 남과 다른 경험을 했고 남과 다른 생각을 하고 남과 다르게 이야기하고 그리고 이 사람과 얘기하면 내가 뭔가 새로운 걸 배운다. 그게 고객 가치죠. 심사위원도 그런 사람을 기억하게 되는 거고 여러분의 친구도 여러분의 선배도 또 여러분의 직장 상사도 바로 그런 사람을 명품으로 인정하게 되는 거죠.